얼큰하게 해주세요.
얼큰하게, 예. 아, 많이 맵네, 많이 맵네.
라면사리.
아, 야, 고기 진짜 맛있다. 고기가 탱글탱글 해가지고. 아, 시원하네, 그래가.
와.
야, 아, 쓰리공다. 아, 자꾸 뭐 조미료 조미료 하는데. 야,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충성. 바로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대망의 돼지찌개의 종점, 맛의 종점이 아니라 유명한 돼지찌개 종점인 와촌 식육식당. 와촌 식육식당은 제가 알던 형님 한 분이 와촌 식육식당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형님께 좀 추천을 받아가지고 대구에 맛있는 와촌 식육식당이 어디냐, 침산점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좀 귀띔을 해주셔가지고 침산점으로 지금 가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와촌 식육식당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분이라 가지고 침산점 추천받은 데를 제가 레퍼런스 체크 정확하게 하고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이 집이 맛집 맞네. 사람 터져나간다 지금. 와, 촬영 되겠나? 자, 돼지찌개가 9,000원이고 수육도 있네. 있기는. 20분 예? 예예. 아, 예예. 몇 끼?
얼큰하게 해주세요.
얼큰하게, 예. 콩자반하고 양파장하고 깍두기하고 앞에 볶아주게. 약간 퍼포먼스네. 아, 고기 미리 다 볶아놓고 그 다음에 육수를 추가하면은 잡내가 없어진다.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제가 보니까 처음에 볶으면서 상당히 이쁘고.
음.
오, 많이 맵네, 많이 맵네. 얼큰하게 좀 많이 매운 편이네 지금. 고기 양이 지금.
일단 자기보단 적다.
네. 라면사리.
라면사리.
아, 그냥 먹자.
왜?
라면사리 2,000원이다. 예.
비싸.
예.
하하, 뭘 갖고 왔노? 장바가 왔나?
장보고 와서. 맞네.
아, 토핑 있네. 버섯, 콩나물, 요거하고 마늘하고 쌈장하고 수육시키면 나오는 거.
아, 약주하시는 분들 많으시다. 얼마 전에 저 어디고 대명돼지국밥 옆에 와촌 하나 있잖아요. 아시죠? 롯데리아 뒤쪽 편에 와촌 식육식당 하나 있거든요. 손님 터져나가더라. 아쉬운 고기하고 고기가 맛있네.
잡내는?
고기 진짜 맛있네. 야, 이 집은 고기가 맛있는데?
잡내는 한 개도 안 나네.
와, 고기 진짜 맛있다. 구수하이, 연어. 고기가 좀 매력있네. 고기가 탱글탱글 해가지고.
오, 국물 좋다.
옛날에는 돼지찌개 집 몇 군데 가서 먹어보면서 밥값을 왜 따로 받지 생각했는데, 최근에 몇 군데 가보고 여도 가보고 하니까 특히나 이 집은 낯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밥을 안 드셔도 되네, 사람들. 찌개를 시켜갖고.
굳이?
오늘 술 먹은 거 아이가? 바로 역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 전에 여러 군데 갔던 돼지찌개 집들은 밥 식사가 위주였잖아요. 근데 이 집은 술 드시는 손님이 많은 데로 와보니까 그냥 찌개 하나에 밥은 줘도 안 먹을 수도 있지.
필요 없지, 그래. 술 먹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냥 술. 맛있다. 아, 야, 처음에 있을 때 위에 쑥갓 있었죠?
어.
맞죠? 시원하네, 그래가. 아,
와.
이야. 300g 14,000원 치고는 뭐 양은 적당한 것 같은데요?
사장님 센스.
자, 쌈 싸 먹어봅시다. 맛있어요? 그래서 그래 하나 먹어봐야겠다. 잡기술이 거의 안 들어간 고기 아닙니까, 이거 지금?
수육은 괜찮네.
예.
땀 요했나 봐.
맛있다. 뭐 이 정도면 낮술의 성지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가격도 괜찮네.
모르겠다. 아니면 또 이 집이 좀 맛있는 지점일 수도 있지 않나요, 진짜?
아, 그럴 수도 있다. 진짜.
침산점이 괜찮다 했으니까.
그리고 봐서 알잖아.
응?
잘 되는 집에는 선순환이 돼.
야, 어제 먹었던 그 집도 진짜 맛있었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이 집이 좀 재밌는 것 같다. 또 낮술 먹기 좋은 것 같다.
좋지.
일단 이모님들 퍼포먼스가 들어가 있고, 아시죠? 술자리에서는 초반 10분이 좌우하거든요. 또 이런 데 시끌시끌 하잖아. 아침에 안고 막 해주면서 술 안 자시고 뭐 하는 거 이렇게 보면 바로 그때부터 바바 앉아 해라 이렇게 먹으면서 바로 2시간 가는 거지. 수육 하나 시키면 이것도 들고 이리 와갖고 잡수이소 가면. 야, 낮술의 성지다, 낮술의 성지.
야, 이거 거의 어르신들 다 성공한 수준인데.
네. 여기가, 아, 직영점 따로 있어. 일반 체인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를 수도 있다. 이건 직영이지.
저 퍼포먼스 이모는 이제 약간 좀, 아, 진짜?
점장님, 명찰에 점장님 돼 있더라. 돼 있어. 난 다 봤지. 사리 하나 먹자. 사장님, 사리 하나만 주세요. 육수도 좀 더 부어야 되죠? 끓으면 넣어가요.
그러면
네. 공단인가?
이거 공단이지. 쓰리공단 뒤야, 이거.
아, 쓰리공단? 아, 알지, 알지. 첫끼 우리 항상 또 조심하는 편이잖아요. 조심하는 편인데도 요 좀 괜찮네.
아, 이거 동그란 거네.
네, 2,000원.
2,000원 녹았다, 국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국물 맛으로는 지금 저는 막 크게 맛있다 이건 안 하다 아직. 근데 일단 이 집이 고기 자체가 좀 다르다.
나는 간이 맞거든. 국물이 뭐 깊고 진하고 마늘 향이 많이 나고 이런 건 아닌데 간은 딱 맞아.
아, 다 필요 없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자꾸 뭐 조미료 조미료 하는데 보통 기본 마늘을 많이 넣기 때문에.
근데 얘도 조미료 들어갔.
많이 들어갔어요? 안 들어간 집이 어디 있노 가만.
안 들어가면 맛없지.
밍밍하지, 밍밍할 뿐이지.
내가 그 맛집 중에 터져나가는 데 중에 진짜 그 재료 향하고 간 슴슴하고 맛있는데 진짜 몇 군데 없더라.
예. 예. 잘 없지.
예를 들어서 집에서 쓰는 맛소금 치면은 맛소금도 주변에 아이가?
맛소금의 MSG 약자이가?
맞네. 맛소금 MSG 약잖아.
맛소금.
외국인도 오네, 외국인도. 바로 땡겨.
됐나, 됐나? 왔나, 왔나? 어.
뭐, 밀려야겠네. 간짜 맞네. 와. 야. 야. 우리 돼지찌개 몇 번 먹잖아. 먹다가 중간에 살이 추가한 적이 한두 번은 아니거든. 몇 번 있었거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먹다가 중간에 추가하면은 면에 안 들려 가라하다 맞아.
아니, 어.
근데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 그리고 보통 이 빨간 거 쓰는 집 없잖아. 다 노란 거 쓰잖아. 야, 내가 와촌 개무시했는데 무시하면 안 되겠다.
대기업이다.
어. 찌개 2인분 18,000원. 요 14,000원, 32,000원. 라면사리 2,000원 좀 킹받긴 한데 맛있네. 소주 얼마고? 소주 4,000원. 음료수 1,500원. 고기 같은 버섯. 아, 또 맛있네. 말아봐야겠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싫어하는 사람 안 먹으면 되고. 맨날 먹을 건 아니잖아. 말 먹어봐야 한 달에 한 번이지, 뭐.
응.
일주일에 한 번씩 먹겠나, 이거. 갑자기 짜버지네. 내 안 볼 때 뭐 넣었어요? 야, 이게, 형. 음식이 식으니까 그 이제 확 나네, 계속.
배고플 때는 막 짜고 막 자극적이고 이런 게 맛있지.
마지막까지 대보맛 안 해, 대보맛이. 처음에는 나는 영 다른 계열이었는데.
취향 차이다.
예. 나 이제 입술이 약간 얼얼한데, 지금. 그래.
나도.
좀 얼얼하죠?
아, 다 묻나.
응. 이해했어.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게 좋았다.
생각보다는 맛도 괜찮고, 그렇다고 수육이 특별한 맛이 있나?
없지. 수육 먹으면 보들보들한 맛이지.
좀 부들부들하긴 하다. 부위치고는 깔끔하잖아.
무슨 라면 맛이지. 아, 직영점 맞아, 직영점.
아,
또 빼낸다. 갈아입어야 돼. 유니폼 치열한 게 아니고, 치열했지, 치열.
치열했네. 음.
치열 가이 아니고 치열했지.